사실 여러분이 하고 나면 너무 좋아서 계속 해달라고 전 분명히 요청할 거라고 100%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laughs> 모집 기간에만 신청을 받고요. 모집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신청은 불가합니다. 베트남어 실력을 현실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 많이들 궁금하시죠? 많은 분들이 선생님 베트남어 실력이 늘리지 않아요. 빨리 베트남어 실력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실력이 정체됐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혹은 베트남에 살고 있어서 환경은 주어져 있지만 실력은 전혀 늘고 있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많이들 질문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베트남어 실력을 늘릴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누구는 율쌤은 베트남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베트남어를 잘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라고 말씀하실 텐데요. 사실 저보다 베트남 오래 사신 분들, 더 오래 사신 분들도 많고요. 저랑 비슷하게 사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모두 다 베트남어를 잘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이 베트남어 실력을 갖기까지 노력을 했고요. 또한 베트남어 말고도 사실 저는 언어 자체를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영어, 중국어, 일본어, 프랑스어 좀 다양한 언어들을 다 해봤어요. 그리고 항상 언어 실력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빨리 늘었습니다. 자, 거기에는 이 방법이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은 정말 현실적인 방법이고 제가 직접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 전적으로 저를 믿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도대체 그 방법이 뭐냐라고 얘기하실 텐데요. 언어를 잘한다는 건요, 내 뇌가 그 언어를 편하게 받아들이고 편하게 하고 있다라고 느끼게끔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 언어가 생각이 나고 그 언어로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그 언어를 꿈꾸는 것들을 말하죠. 그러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의 뇌가 그 언어를 정말 편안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노출을 많이 해줘야 합니다. 베트남어 노출을 많이 해줘야 된다. 이게 방법이에요. 그래서 노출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매일 하루에 한 단어씩만 하면 되는 거냐? 물론 여러분 하루에 한 단어 한 문장씩 하는 거 가능합니다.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20년 후에 베트남어를 잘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베트남어를 매일매일 일정적인 시간 동안 일정 양을 노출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게 바로 매일 영상 한 개, 글 한 개를 보는 겁니다. 그거를 적어도 3개월 동안 하시면 너무 좋은데 3개월이 어렵다. 그럼 일단 한 달만 해보시면 됩니다. 그럼 나는 베트남어 읽기도 잘 안 되고 듣기도 잘 안 되는데 무작정 그냥 영상만 보면 되고 기사만 보면 되냐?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요. 보통 베트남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론적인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많이 추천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게 바로 KBS 월드 라디오입니다. KBS 월드는요, 이렇게 한국어뿐만 아니라 베트남어, 인도네시아, 중국어, 영어 등등 다양한 언어권을 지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 기사를 그 나라 언어로 번역해서 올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사를 보면 한국어 사이트랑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시면요, 같은 주제의 아이가 나옵니다. 그 주제를 먼저 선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요즘 핫한 주제를 갖고 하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 먼저 그냥 단어 찾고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쭉 읽으면서 내가 모르는 단어들을 이렇게 체크체크해요.
그 다음 한국어 내용을 쭉 읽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를 비교해요. 그러면서 여기서 나왔던 표현들을 모조리 100% 한다라기보다는 오늘 예를 들어서 내가 10분 하기로 했다. 그럼 그 10분 동안만 내가 표현들을 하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요, 이거를 읽어주시면 돼요. 소리내서. 예를 들어 Tổng thống Yoon Suk-yeol hội đàm thượng đỉnh với Chủ tịch nước Trung Quốc Tập Cận Bình tại Bali. Bên lề hội nghị thượng đỉnh nhóm 20 nền kinh tế lớn G20, G20 diễn ra tại đảo Bali, Indonesia, Tổng thống Hàn Quốc Yoon Suk-yeol và Chủ tịch nước Trung Quốc Tập Cận Bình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 같은 주제의 영상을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의 아래를 내려가 보면요, 이 비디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비디오 보면 이 기사는 윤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 주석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미중의 만남 그리고 윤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만남의 내용은 사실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치권이면 정치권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걸 보실 때는 좋은 점이 뭐냐면 요 밑에 있는 기사와 여기의 내용이 완벽하게 일치하게 돼요.
Tổng thống Mỹ Joe Biden và Chủ tịch Trung Quốc Tập Cận Bình ngày 14 tháng 11 giờ địa phương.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듣기를 연습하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100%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 하나를 해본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언어 실력을 늘리는 방법은요, 다이어트와 완전히 같습니다. 자, 물론 내가 매일매일 10분씩 걷는 운동을 하면 너무나 좋겠죠. 건강해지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살을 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실제로 다이어트에서 내가 살을 뺀다라고 하려면요, 일정적인 기간 동안 빡세게 식이요법과 운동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살을 쫙 뺀 다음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 주 매일매일 했던 운동을 주 2회에서 3회로 줄이고, 그리고 평상시에 식단을 좀 건강하게 해서 먹는 걸로 유지를 해주죠. 똑같습니다. 언어도 내가 실력을 딱 늘리고 싶다라고 할 때는요, 일정 기간 동안 최소 1개월에서 3개월 동안은요, 빡세게 매일매일 공부를 해주시고, 그 다음 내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고 실력이 올랐다, 그럼 그때부터는 공부의 양을 조금 줄이면서 다른 것들을 해보면서 유지하는 기간을 갖는 거예요. 그렇게 유지하는 기간을 갖다가 내가 또 좀 감이 떨어진 것 같다 할 때 또 다시 한번 빡세게 하고, 다이어트와 똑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실력을 올리고 싶다? 쉽게 올리는 방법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한 달만 여러분 눈 꽉 감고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광고하는 광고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선생님이, 율쌤이 영상도 골라줬으면 좋겠고, 주제도 정해줬으면 좋겠고, 해석도 다 해줬으면 좋겠고, 난 그냥 공부만 하고 숙제해서 피드백 받고 뭐가 문제가 있는지 코칭도 다 받고, 그렇게 한번 내가 공부한 거 베트남 사람이랑 써보는 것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바로 뉴스 영상으로 배우는 베트남어 4주 과정, 딱 한 달짜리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여러분이 하고 나면 너무 좋아서 계속 해달라고 전 분명히 요청할 거라고 100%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laughs> 모집 기간에만 신청을 받고요. 모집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신청은 불가합니다. 그럼 다음번 모집은 언제냐? 내년 여름으로 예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특히나 지금 3일 동안 특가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뉴스 영상으로 배우는 베트남어가 도대체 어떤 플로우를 가고 있느냐, 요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제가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소개해 놨으니까 여러분 보시고 절대 할인 기간과 신청 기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는 뉴스 영상 수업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